음. 바쁜데 우리 꼬붕. 센트럴 파크라고 해도 믿, 믿겠어. 분위기가, 응? 진짜 좋아 여기. <gasps> 장난 아니네 분위기가. 역시 소나무 그늘만한 게 없어. 그치 꼬붕아? 응. 어? 근데 꼬붕아 어디서 똥 냄새나. 다른 집에 응가하고 갔나 보니. 모기와의 전쟁이다 꼬붕아. 꼬붕이 사과 먹으러 갈까? 사과? 사과 줄까 엄마가? 좋아? 응? 사과 먹을까? 어? 가지러 갈까? 꼬붕이? 가지러 갈까? 사과? 응? 먹을 거야? 꼬붕이? 가볼까? 응. 갈 거야? 사과 가지고? 사과 주세요? 헉? 사과 먹을 거야? 엄마가 미리 꺼내놨어. 너무 차가울까 봐. 꼬붕아. 꼬붕이 너무 좋겠다. 사과? 사과 먹, 먹을 거야? 응, 엄마 잘라줄게. 알았지? 가. 기다리는 거야 지금? 응? 잘라줄게 엄마가 얼른. 잘라줄게. 알겠지? 기다려줘. 꼬붕아, 이제 다 썰었어. 이거 봐. 아구 맛있어. 사과 왜 이렇게 좋아해 우리 꼬붕이는? 응? 사과 제일 살쪄 꼬붕아. 또 줄까? 또 줄까? 주세요. 그치? 응? 꼬붕아, 꼬붕 다 먹었는데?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없어. 이제 끝. 끝. 없어 이제.